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포르쉐가 지금 뿌리채 흔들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죠. 아, 세상이 참 급변하네요. 음, 포르쉐의 위기를 저희가 좀 몇 년 전서부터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이제 거의 미친놈 취급을 받았었는데, 이제 현실로 다가오니까 예, 그런 상황을 예견했던 제 입장에서도 상당히 놀랍습니다. 아, 이게 실제로 이런 현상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벌어지고 또 급격하게 펼쳐지니까 저도 좀 어리둥절해요. 왜냐하면 저도 어린 시절에 포르쉐가 꿈이었고, 그리고 또 한때 포르쉐를 운영하면서 정말 자동차에 대한 즐거움, 행복 이런 것들에 충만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애착이 정말 가는 브랜드이고, 그리고 기술 분야에 있어서는 뭐 자타가 공인해 왔고 자동차 시장을 견인해 왔었던 정말 불세출의 브랜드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왜냐하면 이제 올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일월부터 구월까지 영업이익이 사천만 유로였다고 합니다. 발표한 수치가 칠백억이죠. 완성차가 칠백억이면요, 거의 이거는 망하는 회사 아니야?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만큼 충격적인 수치입니다. 백분의 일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날아간 거죠. 물론 판매량은 육 퍼센트밖에 감소를 안 했어요. 판매량 육 퍼센트면은 이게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완성차 업체가 계속 조금씩 성장을 해야 되는데 꺾였다라고 하는 건 앞으로 상당히 좀 에, 불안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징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구십구 퍼센트 날아갈 정도의 손실은 아니잖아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냐면, 전동화 계획을 완전 철회함에 따라서 다시 내연차와 하이브리드로 돌아간다, 이 전략으로 비용을 삼십억 유로나 집행을 해야 되는 상황에 지금 몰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르쉐가 일단 기술적으로 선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낙수 효과로 뭐 그 외에 산하 브랜드에 이렇게 전동화 기술이 확대가 돼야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지배할 수 있어서 포르쉐에 굉장히 역점을 뒀습니다. 그래서 타이칸이 나왔고, 사실 타이칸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부터 한 종씩 한 종씩 나왔어야 돼요, 전기차가. 파나메라 전기차, 또 카이엔 전기차, 박스터EV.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거의 구일일만 빼고는 내연차 라인업을 전동화하고, 그리고 나서 이천삼십 년까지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차들을 전동화 모델로 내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그동안 계속 고수해 왔었는데, 지금 나온 차라고는 타이칸과 마칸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박스터가 늦어도 사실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쯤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었다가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는 분명히 나온다. 그러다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로 밀렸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칠 년도에 낼게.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 못 낼 것 같습니다. 내연차와 하이브리드로 돌아가는데 이게 정상적인 전동화 사업이 진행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박스터 이브이도 안 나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관세가 포르쉐는 독일에서 제작해서 수출을 하니까 현지 공장이 없어서 관세를 그대로 두드려 맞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칠억 유로 정도 손실이 발생을 했다. 요게 이제 빠지니까 영업이익이 그렇게 박살이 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전동화를 하면서 실패를 했고, 타이칸이 이천이십사 년서부터 매출이 꼬꾸라지기 시작을 해서 지금은 뭐 거의 아, 더 이상 타이칸을 중심으로 이브이 전략을 펼쳐서는 안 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올 만큼 지금 위기 신호가 오고 있고, 타이칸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전장, 전장의 오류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걸 빨리빨리 개선을 하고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데 막 몇 개월씩 차를 방치하게 이렇게 운영을 해버리니까 그동안 기술의 포르쉐다라는 믿음이 타이칸에서 산산이 부서지기 시작을 한 계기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배터리 팩 문제도 많았어요. 이게 워낙 고시레이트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현재 지금 타이칸에서 에스오에이치 문제가 슬슬 드러나고 있고요. 빠르게 에스오에이치가 하락하는 문제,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한 이만 육천 대 정도 화재 위험이 있어서 리콜이 또 진행이 됐었고, 이것 때문에 고성능 셀을 우리가 직접 만들겠다라고 회사도 설립했는데 그 회사도 해보니까 안 됐거든요. 그래서 청산을 했습니다. 이런 입장에 내몰려 있어요. 더군다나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압도를 못하니까 타이칸보다 출력이 높으면서 가격이 저렴한 차들이 얼마든지 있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수치가 높다고 해도 중국 전기차가 뭐 천 마력 이상을 찍고 있고 천삼백 마력, 뭐 천오백 마력 이런 수치로 일억 조금 넘는 돈에서 구입을 할 수 있는 차들이 타이칸 형태의 그런 스타일로 뭐 여러 종 출시가 되고 있으니까 독보적인 위치를 점할 수도 없거니와, 이 단 변속기와 같은 그런 세부적인 동력장, 전달 장치도 이제는 해외 포럼을 가보면요, 역시 포르쉐가 이제 기술 부족으로 <laughs> 꼼수를 부린 거구나 하는 이야기들이 이제 다 퍼지고 있을 만큼 뭐 이억 이상, 뭐 삼억 정도 지출을 하는 그런 차로서는 그런 비용을 지불하고 살 만큼 매력적이지가 않다, 이렇게 소비자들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가격을 나름 낮춘다고 낮춘 마칸이 보시면 아이오닉 파이브 엔하고 비교를 해보면 거의 모든 부분에서 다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디자인이나 방패 로고, 실내 인테리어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고급스럽다라는 점 외에는 기술적으로 모든 부분이 다 떨어지니까 이제는 반신반의했던 사람들도 아, 포르쉐가 전동화에 있어서는 실패를 했구나. 더 이상 전기차에서는 기술의 포르쉐라는 공식이 통하지 않는구나. 더군다나 출력, 뭐 전기모터, 전기자, 전기전자 제어, 배터리 기술에서 압도를 할 수 없다면 경량화를 통해서 차를 운전하는 vehicle dynamics에서의 즐거움, 이런 것들은 제공할 수 있었어야 되는데 포르쉐 전기차가 오히려 더 무거우면 무거웠지 절대 가볍지가 않아요. 중량이 많이 나간다는 건 관성 모멘트가 커져서 결과적으로 vehicle dynamics에서도 열세일 수밖에 없다라는 물리적인 문-, 한계에 부딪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점들 때문에 더 이상 전동화의 그 계획을 계속 붙잡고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상황, 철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린 거죠. 그래서 충격적인 그런 삼 분기 합쳐서 예, 칠백억 원이라는 영업이익의 그 충격적인 수치가 그래서 나온 건데, 이 손실을 과연 어떻게 메꿔낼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하고 다시 성장세로 돌릴 수 있을까? 사실 이게 관건인데 전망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시장에서 지금 포르쉐의 점유율이 막 속절없이 빠지고 있어요. 사십 퍼센트씩 쑥쑥 빠지고 있으니까 포르쉐 물량의 삼분의 일 정도를 중국에서 소화를 해줬는데, 이 삼분의 일 시장이 뭐 몇 년 안 가서 거의 녹아버릴 것 같다라는 그런 전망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중국은 지금 전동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무리 타이칸이 시장에서 제대로 역할을 못한다고 해도 후속 모델이 나오면서 만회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후속 모델을 계속 내는 게 아니라 연기 연기하다가 결국은 취소를 해서 다시 내연차나 하이브리드 이쪽으로 가겠다는 전략이니까, 지금 순수 내연차나 하이브리드는 중국에서 빠르게 수요가 줄어들고 있거든요. 전기차가 이미 오십오 퍼센트를 넘었어요. 이제 아마 내년도 되면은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서 거의 대중화를 완벽하게 이루어서 세대 교체가 되는 시점으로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다시 내연차나 하이브리드로 돌아가는 포르쉐가 중국 시장에서 매출이 더 빠지면 빠졌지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타이칸을 가지고 경쟁을 해도 문제, 다시 내연차로 돌아가서 예전의 감성을 다시 되살려도 사실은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중국만 그러는 게 아니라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전기차 신차 출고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비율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십오 퍼센트를 넘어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그런 증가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도 포르쉐의 뭐 구일일이라든지 전통적으로 포르쉐의 감성을 느끼는 뭐 지티쓰리 영역이라든지 뭐 이런 영역에 있어서는 여전히 앞으로도 포르쉐의 매출이 크게 꺾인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만, 마칸을 비롯한 좀 더 대중적인 이미지, 그리고 전동화 측면에서 가치를 느껴서 신차를 선택하는 그런 시장에서의 매출 하락은 내연차로 다시 돌아갔을 때 필연적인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다시 예전의 영광을 찾기는 어려울 거다. 지금 포르쉐 주가가 처음 상장했을 때보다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고 앞으로 전망도 좋지가 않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책임을 지고 현 올리버 블루메 회장이 올해까지 이제 씨이오로 있다가 물러나고, 책임을 지고 물러나고, 맥라렌 씨이오를 역임했던 슈퍼카 전문가 영국 출신의 새로운 경영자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포르쉐를 맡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시 내연차로 돌아가서 순수 내연차와 하이브리드로 다시 전략을 재편을 하는 포르쉐가 앞으로 어떻게 시장을 다시 되찾을 것인지, 예전의 명성을 다시 화려하게 부활시켜서 포르쉐라는 네임밸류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우리가 그러한 일련의 현상들을 좀 지켜보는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포르쉐 얘기하면 뭐 이렇게 부자를 걱정하냐, 뭐 니들이 뭐 포르쉐 걱정할 입장이냐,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뭐 기업의 흥망성쇠라든지 특정 나라에서 어떤 정치적인 문제라든지 경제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입을 봉하고 있어야 되겠네요. 걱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인류의 기술사에서, 자동차 역사에서 정말 탁월했던 브랜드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드림이라는 그런 소중한 근거를 제시를 했었고, 또 한때 포르쉐를 즐기면서 인생의 성취와 행복을 만끽했었던 정말 특별한 브랜드였습니다. 이 특별한 브랜드이고 인류 역사에, 인류 문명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그런 기업인 만큼 이 기업의 흐름이 어떻게 앞으로 진행될 것이고, 현재 어떤 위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왜 이렇게 세상이 급변하는지에 대한 현상들, 이런 것들은 우리의 아주 깊은 관심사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현재 제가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를 타고 있는데 현대차 타면서 뭐 포르쉐 오너를 걱정하냐. 오너 걱정하는 게 아니에요. 오너분들은 알아서 잘 타시겠죠. 그리고 만족하시겠죠. 뭐 그런 것들을 뭐 타이칸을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님 잘못하셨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번 돈을 사용하셔서 구입하신 그 차를 잘 관리하시고 아무 문제 없이 타시기를 바랄 뿐이고, 그리고 타이칸이 지금 중고가가 많이 지금 무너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를 느끼면서 행복한 카라이프 생활을 즐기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과도하게 오너분들이 반응하실 거 없어요. 제가 아는 대부분의 타이칸 오너분들은 그냥 뭐 크게 생각 안 하시고, 그래 뭐 포르쉐가 어려운가 봐, 하지만 뭐 그런 거 내가 중요하냐? 내가 만족하고 타면 내 인생이 즐거우면 됐지. 그냥 이런 스탠스인데, 근데 이제 차에 과도한 의미를 가지신 분들이 어, 국산차 오너들이 포르쉐 오너와 동급이 되려고 그런다, 뭐 이런 식의 좀 우려되는 발언을 좀 넷상에서 이렇게 하시니까, 그건 어떻게 보면 좀 웃긴 발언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서울 외곽에 경기도 조금만 이렇게 저 차 타고 오 분만 가도 경기도 나오는 그 생활권 있잖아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서울 변두리, 여기에 아파트들이 지금 십억이나 나가는 시대입니다. 중심부 가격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서울 중심부의 일곱 평 오피스텔도 못 사요, 타이칸 살 돈으로. 그러니까 이십 년 전이라 그러면, 이천 년 초반이라 그러면 부자들이 타는 차, 뭐 내가 타는 게 부럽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었을지 모르나 상황은 계속 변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타이칸은 그냥 다른 차들보다 좀 더 돈을 더 줘야 살 수 있는 차, 고급차, 요 정도의 개념이에요. 부자들이 타는 차도 사실 아니죠. 정말 부자라고 하면은 뭐 재산이 한 어느 정도 있어야 되나요? 뭐 한 백억 정도 있어야 되나요? <laughs> 기준이 모호하긴 한데, 이런 분들이 타는 차는 더 상위 브랜드일 수 있고, 혹은 뭐 사오십억대 되는 뭐 주상복합이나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뭐 또 주택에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국산 준준형이나 그랜저 이런 거에 만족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럼 그런 분들이 집에서 나와가지고 도로에서 그랜저 타고 나오는데, 에, 뭐 전세 사시는 분이나 아니면 오피스텔에 살면서 차가 너무 좋아, 그래서 타이칸을 사시는 분이 이게 맞닥뜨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그랜저 타는 주제에 네가 나랑 동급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좀 웃기잖아요. 그리고 근본적으로 돈, 물질을 가지고 등급을 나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천박합니까? 그야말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천민자본주의의 그런 전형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워딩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일 열심히 하셔서 정말 좋은 차를 성취를 하셔서 타이칸 같은 고급차를 타시, 사셨다, 잘 즐기신다. 어, 그러면 주변에서 아, 정말, 어, 자기 일 잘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또 수입이 또 안정적이신 분이구나, 이렇게 인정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본인이 나서 가지고 지금 기업의 흥망성쇠라든지 흐름 이런 것들을 비춰서 설명하는 내용에까지 마치 포르쉐의 경영진이나 포르쉐의 대주주에 빙의하셔서, 아, 차를 사신 분이 왜 포르쉐까지 걱정을 하십니까? 그냥 그 차만 잘 즐기시면 되지. 그러면서 니들이 포르쉐를 뭘 알아서 감히 욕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 너무나 앞서 나간 거다. 좀 예, 우려가 되는 그런 워딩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어쨌든 포르쉐의 전망이 좋지 않습니다. 저희가 한 사 년 전서부터 타이칸을 보면서 타이칸은 결국은 포르쉐의 실패작이 될 거다. 왜냐하면 기술로 선도했던 브랜드가 기술이 이게 압도할 수 있는 포인트가 거의 없다라는 건 정말 우려스러운 일이다. 결국 자동차는 엔진을 발명을 하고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해서 자동차가 나오고 동력 전달 장치가 붙고, 결국은 이 핵심을 가장 잘하던 기업들이 세상을 지배를 했거든요. 시장을 지배했어요. 그런데 포르쉐가 그 분야에서 월등하게 세상을 선도하다가 지금 오히려 끌려가는 입장이 돼버렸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나의 명성, 나의 퍼포먼스를 생각해서 고성능차 내가 직접 만들겠다라고 해서 설립한 기업 셀포스죠. 예, 셀포스도 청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타이칸을 통해서 전기차 기술, P 시스템, 전자, 전기전자 제어 뭐 이런 것들 우리가 가장 잘하겠다. 그리고 해보니까 고성능 셀이 핵심이거든요. 이것도 우리가 자체 내재화를 통해서 시장을 견인하겠다. 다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야심차게 내놓은 타이칸, 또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더 힘을 준 페이스리프트 신형 타이칸, 모든 계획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실패로 드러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포르쉐라는 아성, 포르쉐가 주는 중압감, 이것 때문에 감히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걸 생각을 그 누구도 못 하더라고요. 조금만 그 계급장 떼고 그 과거에 그러한 포르쉐가 가지고 있었던 브랜드의 아성, 명성 뭐 이런 무게를 좀 내려놓고 기술만 기점으로 해서 냉철하게 바라보면 보이는 부분인데, 어떻게 내가 이걸, 예, 대포르쉐가 만들었던 이런 기술을 비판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무게감에 짓눌려서 감히 누구도 입 밖에 낼 수가 없었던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그 얘기할 때도 정말 너무나 많은 반대에 부딪혔지만 지금은 뭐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어떻게 얘기한 그대로 포르쉐가 어려움을 겪고 타이칸이 실패작으로 이제 낙인이 찍히고 뭐 이런 현상으로 벌어지는지 참 놀랍기만 하다. 예, 과도기가 정말 이런 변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충격을 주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십니다. 어쨌든 포르쉐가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뭐 망하거나 뭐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 년 이후에 포르쉐의 성장세가 정말 눈부셨고, 이천십 년도에는 우리나라를 기점으로 포르쉐 왕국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진짜 뭐 강남 소나타에 해당할 만큼 포르쉐가 눈에 많이 띄었잖아요.
예, 그리고 흥미로운 건 지금 포르쉐가 거의 모든 나라에서 매출이 하락하고 있는데 유독 우리나라만 큰 포인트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포르쉐에 대한 과도한 믿음이 크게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타이칸이나 마칸에 대한 평가에 있어서도 이게 소비자들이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아직도 그런 혼란을 겪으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유독 많이 계시는 게 그만큼 포르쉐가 대한민국 자동차를 좋아하는 그런 마니아층의 엄청난 브랜드로 각인이 돼 있어서 생기는 현상이다. 이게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우리나라도 이제 포르쉐가 현재 갖고 있는 어려움이나 앞으로 불투명한 미래 전망들이 피부에 와 닿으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포르쉐가 잘 되든 말든 뭐가 문제냐, 네가 뭐 상관할 일이냐라고 하시는데, 아니 자동차를 좋아하고 자동차를 관심 있어 하고 또 이러한 기술에 대해서 열광하는 사람이 지금까지 자동차의 기술을 선도해 왔고 최고의 브랜드라고 극찬을 받았던 포르쉐의 미래 방향성에 대해서 어찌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있습니까? 정말 매일매일 이야기하고 싶은 소재이죠, 포르쉐라는 그런 대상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종합적인 사고를 가지시면서 자동차 시장을 잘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